이제 끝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조금만 힘을 내봅시다. 10번 보시면 네, 여기 삼각형하고 뭐 삼각형, 사각형이 섞여 있죠. 그러니까 사각형 안을 좀 잘 나눈 거야. 직사각형을 선분으로 해서 나눴을 때 AB의 길이가 루트 6이고 AEF가 90도가 되게끔 그림을 그린 거죠. 그래서 BAE가 45도라고 나와 있고요. EAF가 30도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일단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90도인 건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여기가 45도인 것도 알 수 있어요. 왜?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렇지? 그러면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러면 여기도 루트 6인 것도 알 수 있겠다. 그쵸? 그리고 우리 비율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1대 1대 루트 2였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럼 1대 루트 2는 루트 6대 AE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루트 2 곱하기 루트 6이 AE랑 똑같게 될 거고 AE의 길이가 루트 12, 즉 2 루트 3이 되겠네요. 이해됐니? 네, 그럼 여기 길이가 2 루트 3이 됩니다. 됐죠? 그럼 요 비율만 본 거니까 조금 지우고요. 그럼 2 루트 3인 거니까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어떤 삼각형을 보려고 하냐면요. 이 삼각형을 보려고 해요. 왜? AF의 길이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럼 얘네를 한번 구해보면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2 루트 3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AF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딱 봤을 때 뭘 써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코사인을 쓰면 좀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럼 얘는 코사인을 한번 써볼게요. 코사인 30도는 여기가 빗변이 AF니까 AF분의 2 루트 3이 되겠네요. 근데 코사인 30도가 뭐였지? 코사인 30도? 그렇지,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이었죠. 2분의 루트 3이었어요. 아이고, 2분의 루트 3이었어요. 얘는 x자로 곱하겠다고 했었잖아. 그러면 4 루트 3은 루트 3 곱하기 AF. 루트 3, 루트 3 없애주고 싶네요. 그러니까 AF가 뭐가 되는 거죠? 그렇지, 4가 됐네요. AF의 길이 끝. 1번 구할 때 쓴 거고요. 2번으로 한번 와볼게요. DF의 길이를 구하래요. DF의 길이를 구하고 싶은데 이거 관련해서는 각도가 나와 있는 게 없어요. 그럼 DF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또 다르게 생각을 해야겠지. 어떻게 구하면 될까? 그치. DC에서 뭘 빼면 돼? CF를 빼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다시 DF의 길이는 DC의 길이에서 CF의 길이를 빼면 되는 거잖아. 근데 DC의 길이가 얼마인지 알죠? 루트 6, 즉 직사각형이니까 루트 6. 그럼 우린 CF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 UCF의 길이. 그지? 이 길이는 여기 90도고요. 여기가 180도였잖아. 근데 90도, 45도니까 여기 몇 도게? 오케이, 45도입니다. 여기도 몇 도게? 45도입니다.
됐나요? 45도야. 그럼 우리는 어디만 알면 되냐면 여기 길이를 알기 위해서 이 길이를 알면 될 것 같아. EF의 길이. 근데 이 EF의 길이는 아까 1번에서 구했던 것처럼 여기가 4고요. 여기가 2루트 3이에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써도 되고 삼각비 써도 되겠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번에 써볼게요. 16은 2루트 3의 제곱 더하기 2F의 제곱. 그럼 2F의 제곱은 16 빼기 4, 3, 12. 그럼 4. 얘는 EF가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2가 되는 거지. 여기 길이가 2예요. 됐나요? 근데 우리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냐면요. 이 물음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 물음표를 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가 2고요. 여기가 45도였어요. 또 45도. 여기가 물음표란 말이야. 뭐 사인으로 갈까? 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 근데 여기가 2분의 물음표. 물음표는 뭐가 되는 거예요? 루트 2가 되는 거죠. 됐니? 오, 물음표가 루트 2. 얘가 루트 2. 오케이, 얘가 루트 2. 그럼 빼기 루트 2가 되겠네. 오케이, 해결. 됐죠? 그럼 마지막 3번 볼게요. 마지막 3번은 뭘 구하래요? 사인 15도를 구하래요. 근데 아무리 봐도 15도가 없는 것처럼 보여. 근데 15도를 먼저 찾아야 되잖아. 15도를 한번 찾아볼게요. 띠리리리. 15도가 어딨냐면 여기가 15도야. 여기가 15도야. 왜? 90도에서 45도랑 30도 뺐더니 여기가 15도야. 그럼 사인 15도를 구하려면 어떤 삼각형을 봐야 하나 봤더니 요 삼각형을 봐야 한다는 얘기지. 근데 thank you이게도 이미 AF의 길이는 4라고 구해놨고요. DF의 길이도 루트 6 빼기 루트 2라고 구해놨어요. 그럼 뭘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사인 15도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사인 15도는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죠. 이건 더 이상 계산 안 됩니다. 여기서 끝내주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30도와 45도를 이용을 해서 아까 30도에 대한 삼각비, 45도에 대한 삼각비를 이용해서 사인 15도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